네, 강프로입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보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1% 떨어졌습니다. 자, 오늘 시장 기준에서도 좀 안 좋았고 미증시 같은 경우에도 금요일 날 미증시 끝나고 나서 미국 신용등급이 강등됐다는 그런 부분들까지 겹쳐지면서 지금 나스닥 선물에 대한 움직임도 좀 안 좋습니다. 나스닥 선물 기준에서 우리가 한번 보고 갈게요. 그리고 제가 어떻게 시장을 판단하는지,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가 왜 올라갈 수밖에 없다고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까지 제 영상을 봐오신 분들은 다들 아실 텐데, 내용 정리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두산에너빌리티는 지금 실적이 좋아서 올라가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앞으로 향후 1에서 한 2년 정도가 지나더라도 실적이 좋아지진 않을 거예요. 그런데 주식시장에서 올라가는 구조를 만들려면 실적이 좋으면 안 됩니다. 실적이 좋잖아요? 그럼 주가 떨어져요. 왜? 주가는 지금보다 더 높을 테니까. 왜 그럴까요? 선반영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래요. 주가가 올라가는 과정에서 앞으로 좋아질 만한 내용을 가지고 올라가는 거지, 이미 좋아지는 내용들이 다 적용이 된 상황이라면 어떻게 될까요? 예를 들어서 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실적 대비 저평가된 종목들을 찾아라. 그런 종목이 어디 있습니까? <laughs> 그쵸? 그래, 미국 쪽에서는 어쩌다가 한 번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건 언제 나오냐면 시장이 폭락했을 때 나옵니다. 근데 한국 시장에서 그런 종목은 없다. 자, 어떤 부분 때문에 나오는지 이야기를 드릴게요. 자, 그리고 제가 예시를 들 때 반도체로 예시를 들 거예요. 왜 그러냐면요. 두산에너빌리티가 지금 제가 계속해서 강조를 드렸었던 내용은요. 어떤 부분이냐? 체코 원전보다 미국 쪽으로 진출하는 내용이 더 중요하다. 그리고 미국 쪽에서 원전 수요가 있을 수밖에 없고 원전에 대한 정책적인 방향이 흘러갈 수밖에 없는 게 왜 그래요? AI 때문에 그렇다고 제가 계속해서 강조를 해왔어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부분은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시장이 큰 곳이 어디예요? 미국이에요? 유럽이에요? 미국입니다. 그러면 지금 당장에는 미국 쪽에서 수주가 나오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왜 24년도에는 AI 관련된 종목군들, 엔비디아를 포함해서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이 있죠. 그리고 빅테크들이 AI 쪽으로 투자를 하면서 폭발적인 상승세를 만들어냈는데 이때 왜 SMR의 주가가 폭발적으로 15배씩 이렇게 올랐을까요? 미래가치를 적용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SMR도 실적이 그렇게 좋지 않아요. 미국에서 지금 원전 짓고 있나요? 아니에요. 근데 앞으로는 지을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이런 부분들을 트럼프 대통령도 행정명령 초안을 준비하라고 내용이 다 나왔습니다. 2050년까지 원전에 대한 부분을 곱하기 4, 4배 늘리겠다. 이런 부분 때문입니다. 즉 제가 4월 달부터 강조를 드리고 그리고 여기 1월과 2월 달에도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들, 이런 내용들이 지금 동시에 터지고 있다. 근데 지금 오늘 떨어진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미국의 신용등급 강등, 요 내용 때문에 그렇다. 그러면 아까 전 얘기로 돌아가서 실적 기준에서 본다면 두산에너빌리티는 내년에도 그렇고 내후년에도 그렇고 굉장히 서프라이즈한 실적은 나오지 않을 겁니다. 근데 주가가 올라가는 데 있어서 미래가치가 좋아져야 된다 그랬죠. 제가 예시를 들기 위해서 한미반도체를 가지고 이야기를 드릴게요. 자, 내용 볼게요. 한미반도체는 대략 한 2년 정도의 주가 움직임을 봐야 되는데 23년 초반에 딱 챗GPT가 나오기 시작해서 AI 붐이 일기 시작했고, 이때 당시에 HBM 수요가 늘어날 수 있다는 기대감 플러스 TC bonding 장비에 대한 수요가 늘어날 수 있다는 그런 부분들로 인해서 23년도에 실적이 좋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한미반도체의 주가는 만원대부터 시작해가지고요. 여기 보세요. 6만원대까지 주가가 1년 만에 6배 정도 상승이 나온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6배를 넘어서서 19만 원까지 6배 올라간 거에서 3배가 더 올라간 거예요. 그럼 바닥부터 따지면 몇 배 올랐나요? 20배 올랐죠. 자, 그럼 이때까지 딱 왔는데 실적이 20배 올라왔나요? 그래서 조정받은 거다. 그러면 보세요. 1년, 2년, 거의 한 2년 반 정도의 기간 동안 주가가 지금 현재 가격 대비해서 만원부터 거의 한 8만 원 정도 되니까 한 8배 정도 주가 상승이 나온 거죠. 그럼 여기서 우리가 실적을 보자. 보세요. 23년도에 340억, 그리고 24년도에 2,500억 정도. 뒷자리 떼고 대략 한 8배 정도 상승이 나온 거죠. 무슨 얘기냐면 주가는 결국에 실적에 수렴하게 되어 있다. 그러면 실적 확인 과정까지 모두 다 보낸 겁니다. 자, 제가 이해를 더 돕기 위해서 다들 아시죠? 삼양식품 어떻습니까? 와, 엄청나죠? 그쵸? 삼양식품을 더 적인 상황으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월봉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쵸? 자, 보세요. 21, 22 요때부터 어떤 부분이 나오기 시작했느냐? 불닭볶음면의 해외 진출. 이걸 가지고 뭐 실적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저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그렇게 해가지고는 1년, 2년씩 주식 보유해야 됩니다. 그렇게 할 수 있으세요? 안 되죠. 그리고 만약에 1, 2년을 보유한다? 리스크가 엄청나게 커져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내가 어떤 기업이 잘 될 거라고 예상을 해서 들어갔는데 그 기업이 내가 예상한 것과 다르게 됐어요. 그럼 만약에 그래, 내가 워낙에 싸게 사서 손해는 안 볼 수 있다고 쳐봅시다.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 5만 원에 샀어. 그래갖고 2년 3년 정도 보유했어요. 그러면 싸게 샀으니까 손해 안 볼 수 있죠. 근데 수익도 못 보는 경우가 생겼네. 이러면 어떻게 할까요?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시간적인 위험이 생긴다. 근데 우리가 싸게 살라는 내용 자체를 버리고, 그쵸, 올라가는 부분을 확인하고 나서 여기서 튀는 구간에 어떻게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를 봐야 되는 겁니다. 보세요. 삼양식품 대략 한 21, 22 요때 정도부터 불닭볶음면의 해외 수출이 나오기 시작했고 그 실적치가 확인되자마자 계속해서 상승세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도요. 그러면 불닭볶음면이 히트를 치면서 16, 17년도에 폭발적인 상승세가 나왔죠. 이쪽 뒤에서 상승한 폭이 너무 크다 보니까 여기서 상승한 폭이 적게 느껴지는 건데 내용 보세요. 2만 원부터 10만 원까지 4배입니다. 4배. 그리고 나서 횡보를 어느 정도 했나요? 1년, 2년, 3년, 4년, 5년 하고 수출에 대한 실적 확인하고 튄 겁니다. 그러면 대략 한 15만 원에서 20만 원, 계산하기 쉽게 20만 원 잡고 몇 배입니까? 120만 원 잡으면 6배 정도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온 거다.
그럼 우리가 이 구간에서 싸게 사야지, 싸게 사야지, 싸게 사야지 떨어질 때마다 사면 어떻게 돼요? 몇 년입니까 이거? 1년, 2년, 3년, 4년, 5년, 6년 동안 계속해서 바닥을 기는 상황들, 그리고 딱 튀기 시작했을 때 야 이제 나오자 하면 그냥 가는 겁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올라가는 상황을 확인하고 매매를 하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강조를 드린 내용이 이겁니다. 실적을 확인하는 과정, 요때는 조정 구간입니다. 그러면 실적이 좋지 않을 때, 지금 두산에너빌리티처럼 요때는 시세 구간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걸 1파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확인하는 과정을 거치고 나서 이게 어느 정도 나올지는 몰라요. 다 버리는 거예요. 요걸 좁혀놓으면 일봉상의 상황이 나오는 거예요. 반드시 기억하세요. 그러면 두산에너빌리티는 지금 1파가 진행 중에 있다는 거죠. 근데 오늘 이렇게 조정 구간이 고가에서 좀 나온 건 단기간에 많이 올랐잖아요. 지난주에 25% 올랐습니다. 그러면 어느 정도의 이격 조정은 필요했고, 그런 부분이 받는 과정에서 미국에서 신용등급 강등에 대한 부분, 그리고 신용등급 강등에 대한 부분은 모종의 뭔가 좀 꼼수가 있는 게 아닐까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어떤 얘기냐면 지금 무디스의 최대 주주는 유태인 계열입니다. 자, 무슨 얘기냐? 지금 미국의 금융관은 유태인 쪽에서 꽉 잡고 있죠. 근데 이번에 4월 달에 급등세, 미증시가 급반전을 하면서 월가의 헤지펀드들 매니저들이 주식을 많이 못 담았어요. 그렇죠? 그래서 뭔가 사기 위한 뭔가 꼼수를 부리는 게 아니야? 이런 내용들이 있어요. 자, 그러면 이걸 보자고요. 자, 미증시 움직임 좀 간단하게 이야기 드릴게요. 미증시가 쭉 빠졌습니다. 26% 빠졌거든요. 그리고 반등을 해요. 한 달 내내 그냥 계속 올랐어요. 그러니까 거의 신고가 구간에 왔네. 그렇죠? 근데 요렇게 떨어뜨린 것도 트럼프고요. 올린 것도 트럼프입니다. 그렇죠? 이게 마음에 들지 않을 거예요. 아마도. 저 같아도 그럴 것 같아요. 근데 전 정확하게 뭐라고 말씀드렸었느냐. 4월 9일 날 딱 요 이후에는 이제 물려도 됩니다. 사세요. 근데 한국 시장에서 시세가 확인된 종목군들, 어떤 종목? 두산에너빌리티. 요거 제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텐데 저 정확하게 요때부터 매수를 다시 시작했습니다. 여기 구간, 그리고 여기서 다 보내고 여기 구간에서 다시 잡았어요. 그리고 작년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체코의 우선협상 대상자 선정이 될 때부터 의미하는 바가 뭐냐? 시세를 확인하고 매수를 하자. 그래야 보유기간을 줄일 수 있다. 그리고 지금 오늘 약간의 그 조정의 빌미를 준 미국의 신용등급 강등이나 이런 내용들은 단기적인 해프닝일 뿐이다. 그리고 이 구간에 맞춰서 우린 타점 잡아야 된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유상증자 관련된 내용이 계속해서 찌라시화돼서 돌고 있습니다. 자, 결론만 말씀드릴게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주중에 시간을 내서 시세 외적인 다른 내용으로 제가 이야기를 드리도록 할 텐데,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두산에너빌리티가 지금 만약에 유상증자를 하잖아요. 일단 통과가 될지 안 될지도 모릅니다. 금감원에서 과거와는 달리 유상증자를 하는 조건들을 좀 빡세게 집어넣고 있어요. 근데 두산에너빌리티가 만약에 통과되는 유상증자가 나온다? 그러면 출렁임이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두산에너빌리티는 지금 자금이 필요합니다. 근데 그 자금이 필요한 부분은 일을 하기 위한 자금이에요. 운영자금이나 뭐 부채 상환 자금이나 이런 부분, 과거에 있었던 한국 시장의 안 좋은 악습들, 이런 내용으로 인해서 유상증자가 나오는 게 아닙니다. 지금은 수주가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고, 그리고 미국 쪽으로 진출하는 데 있어서 또는 중동 쪽으로 진출하는 데 있어서 자금이 필요하기도 할 겁니다. 이런 부분들을 만약에 두산에너빌리티가 유상증자를 한다, 그런 부분들이 만약에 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설비 투자 사이클 같은, 제조업에서 설비 투자 사이클 같은 그런 정도의 움직임이 나오는 겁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한국 시장에서 역대급의 유상증자를 했죠. 그게 얼마 되지도 않았어요. 한 달, 두 달, 두 달 됐습니다. 3월 달에. 이때 몇 프로 빠졌습니까? 종가 기준 13% 빠졌거든요. 근데 시장이 너무 안 좋았는데도 불구하고 안 빠지고 다시 올랐어요. 왜 그럴까요? 근데 올라간 폭을 보면 60만 원부터 90만 원까지 50% 추가적으로 더 올랐습니다. 왜 그럴까요? 설비 투자를 해야 되니까. 설비 투자는 어떤 부분으로 돌아온다? 마진, 이익의 증가로 돌아온다. 그러면 혹시라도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유상증자를 만약에 한다, 자꾸 찌라시가 도니까 만약에 한다, 만약에 한다면 어떻게 됩니까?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된다. 그렇죠? 지금 뭐 미국에 대한 신용등급 관련된 이야기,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관련된 뭐 유상증자 찌라시 여러 가지 내용들이 계속해서 돌아요. 그리고 체코 관련된 내용들도 계속해서 돌고, 프랑스도 자꾸 뭐 꼬장을 부리고 막 하는데, 이 모든 내용들이 다 주가에 녹아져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조정을 약간이라도 받기는 해야 돼요. 근데 여기서 미증시가 충격적인 상황을 딱 맞이하는 이 상황에서도 1%밖에 안 빠진다. 내일도 조금 출렁거릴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출렁거리는 과정에서 어떻게 타점을 잡는지가 중요한 거고, 유상증자 플러스 어떤 악재를 붙이더라도 SMR 플러스 원전에 대한 수요를 누를 수가 없다. 자, 그리고 일요일이죠. 일요일 날 대선 토론을 다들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원전에 대한 내용이 빠질 수가 없죠. 어쨌든 간에 기본적으로 딱 한 가지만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원전은 AI에 필수적으로 필요하다. 이런 부분을 우리는 확인한 부분이 얼마 전에 있었던 유럽 쪽에서 있었던 대규모 정전 사태. 요거 친환경 발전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건 과발전이 돼서 그래요. 자, 일반 가정집에서도 전기를 많이 탁 쓰는 경우가 있죠. 뭐 전열기구나 이런 것들을 한꺼번에 확 돌리면 갑자기 차단기가 내려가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런 부분이 발생했다는 게 중론입니다. 지금 친환경 에너지는 원래 정해진 것 대비해서 어떤 환경의 변화에 따라서 갑자기 과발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전기가 부족해서 아니라 순간적으로 갑자기 확 쏟아져 들어갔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발생한다. 즉 AI하고 친환경은 맞지 않 그런 사례가 실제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AI와 원전은 어쩔 수 없이 붙여야 될 수밖에 없고 AI를 빠르게 발전시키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원전에 대한 개발은 있을 수밖에 없다는 점. 그렇죠? 상황 자체가 이렇게 흘러가고 있어요. 그럼 여기에 맞춰서 타점에 대한 부분 어떻게 잡을 것인지 그 부분이 중요하고요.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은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자, 오늘 같은 경우에도 그래요. 두산에너빌리티, 나스닥 선물 급락, 코스피 급락. 두산에너빌리티는 한 주도 매도하면 안 된다. 타점 공유할 때만 매매하면 된다. 언제? 2시 30분. 그쵸? 자, 그리고 오늘 장 마감할 때도 5월 19일이죠. 어때요? 코스피 코스닥 평균 1% 하락, 나스닥 선물 1.7%대 하락 중. 미국 신용등급 강등, 악재가 있긴 하다. 자, 4월 초 이후 반등이 많이 나오기도 했고 신용등급 강등이 필요한 조정을 받게 만드는 역할을 하는 정도다. 신용등급으로 인해서 시장 박살내거나 하는 게 아니다. 주도주는 조선, 원전, 방산, 반도체, 바이오까지 무조건 타점 공유할 때만 매매하면 된다. 이 내용들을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입장 링크는 여기 010-8713-1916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소통방에서 진행하는 내용을 그대로 그대로 따라서 했을 때 어느 정도까지 수익 구간을 만들 수 있는지 실제 매매한 내용을, 제 계좌에서 매매한 내용을 보여드리면 조회를 눌러가면서 보여드릴게요. 조작이 안 된다는 겁니다. 자, 내용 보시면 어때요? 신고가 구간에서 매매한 결과 70%대까지 수익 구간 늘어나죠. 이뿐이 아니에요. 아까 전에 제가 두산에너빌리티 실제 어떻게 매매했는지, 그쵸? 지금까지도 한 주도 안 팔았다. 그쵸? 자, 이 내용 한번 보세요. 작년에도 체코 원전에 대한 우선 협상 대상자가 선정이 되고 나서 시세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죠. 그쵸? 그냥 판 겁니다. 그런 결과 큰 수익은 못 냈어요. 4.28%. 언제? 7월 18일. 뉴스 찾아보세요. 정확하게 7월 18일 날 체코 원전 우선협상 대상자 선정이 나온 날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면 이 밑에 구간 안 하죠. 아까 전에 제가 얘기한 내용이 요겁니다. 보유기간을 줄이는 게 중요해요. 우리는 싸게 사서 비싸게 팔자, 요게 아니라 시세 구간에 요 구간에 요 구간을 먹자. 이미 저는 30%대 수익 구간에 있습니다. 40%에 가까워요. 근데 시세가 나올 때만 매매를 했다. 모든 분을 확인하고 매매를 했다. 그리고 그 내용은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만 더 볼까요? 한화오션. 최근에 조선주 좋잖아요. 자, 내용 보시면 어떻습니까? 신고가 구간에서 매매를 했죠. 언제? 트럼프 당선 이후에. 자, 쭉 보시면 57% 언제? 2월 5일 날. 이렇게 진행이 된다. 신고가 구간에 매매를 해도, 내가 싸게 잡으려고 노력을 하지 않아도 시세 구간만 매매를 하더라도 50%대 수익 구간. 아까 전에 ABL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70%대 수익 구간. 두산에너빌리티 현재 제가 보유하고 있는 수익률은 36% 정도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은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고 입장 링크 여기 010-8713-1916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50%씩 이렇게 수익을 보기 위해서 가격을 봐야 된다 그랬죠? 그 가격을 보는 이론적인 부분은 여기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의 단기 보유 전략, 가격 전략 두 가지인데 단기는 2주입니다. 2주 동안 내가 어떻게 수익 구간 만들 것인지 그 부분이고요. 그러기 위해서 가격에 대한 부분 중요하고 가격에 대한 이해가 되었을 때 주도주, 신고가 두 가지 내용에 대한 판단이 될 텐데 이 두 가지 내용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여기 010-8713-1916으로 두산에너빌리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가격 전략 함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말 어려운 시장이 4월까지 좀 지나왔어요. 근데 시장이 이제 괜찮아질만 하니까 미국에서 또 뭐 신용등급 어쩌고저쩌고 하네. 그리고 유상증자 어쩌고저쩌고 하네. 근데 이런 것들은 전부 다 해프닝일 뿐이다. 그리고 유상증자를 만약에 한다고 하더라도 두산에너빌리티에 출렁임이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그건 앞으로의 성장을 위한 거다. 유상증자는 물량에 대한 부담은 생겨요. 하지만 성장을 위해서라면, 그렇죠. 앞으로 성장하는 모멘텀을 만들 수 있는 자금 조달을 위해서라면 시장에는 호재가 됩니다. 그러면 유상증자를 한다는 내용이 있을 때 어떻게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그 부분은 소통방에서 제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기 입장 방법 확인해서 들어오시면 되고 돈 안 받아요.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와 함께 우리가 어떤 종목, 어떤 주도주를 공략해야 되는지 딱 한 종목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주식 투자를 할 때 항상 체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자, 제가 영상 초반부에도 이야기를 드렸지만 항상 주식 투자에서의 시세, 즉 주식 시세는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점입니다. 자, 어떤 호재나 악재를 찾으실 텐데 그런 호재나 악재를 찾아서 우리가 매수와 매도를 반복했을 경우에는 주식 시세가 올라가는 과정에서 꼭 내 것만 털리고 올라가는 경우가 비일비재했을 겁니다. 제가 매매를 했었던 종목군들 중에서 어떤 식으로 시세가 진행되고 연결이 되기 시작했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체크를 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먼저 조회를 눌러서 이야기를 드릴 텐데 이렇게 조회를 눌러서 먼저 보여드리는 건 조작이 불가능하다는 걸 먼저 보여드리는 거고요. 자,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재룡산업 시세 구간, 올라가는 구간 확인하고 나서 매매를 한 경우에 34%대 수익 구간. 자, 다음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한화오션 신고가 이후에 다시 상승하는 구간, 그리고 수익 구간은 57%까지 늘어나는 부분이 있습니다. 공통점이 있다는 겁니다. 먼저 돌려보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할게요. ABL 바이오. 자, 이것조차도 마찬가지죠. 시세 이후에 다시 큰 폭의 급등 구간, 그리고 76%까지 시세 구간이 발생했다는 점. 어떤 종목이든 가격대가 올라가는 부분이 먼저 나왔다는 게 핵심 포인트예요. 자, 다음 종목 보겠습니다. 자, 자람 테크놀로지입니다. 어떻습니까? 이것조차도 마찬가지죠. 74.8%의 수익 구간을 냈는데 단 3일 걸렸습니다. 시세가 나왔었던 구간은 동일하게 신고가 이후에 발생했다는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두산에너빌리티. 두산에너빌리티도 계속해서 상승 구간을 만들어가고 있지만 당연히 신고가 이후에 시세가 나오고 있다는 점.
호재나 악재 때문에 요 내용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은 맞지만 어디든 간에 가격이 먼저 반영하는, 즉 신고가 구간 이후에 50%, 60%, 70%대 수익 구간이 나올 수 있다는 점. 자, 우리가 세력들도 아닌데 계속해서 시장을 추적 관찰할 수 없겠죠. 가장 효율적으로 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그리고 거기에 맞는 종목을 딱 한 종목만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첫 번째 주도주 공유에 대한 부분인데 수익률 기대치는 15에서 30% 안쪽으로 잡는다. 물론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도 있겠지만 허황되게 200% 올라간다, 300% 올라간다 이렇게 보기 위해서는 우리가 충분한 시간 투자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정작 조정이 오기 전에 안정적으로 보유할 수 있는 그 시간은 길어봤자 2주 안에 끝내야 되는데 그 안에 나올 수 있는 조정 구간까지 포함해서 나올 수 있는 수익률 기대치는 15에서 30%가 적당하고 시장에 도움이 있었을 때 추가적으로 상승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해야 됩니다. 자, 첫 번째, 직전 3개월 가장 강했었던 업종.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신고가 구간에 있었던 종목군들이라는 점. 자, 그리고 3개년 연속 순이익, 즉 당기순이익 전망치가 증가하는 거지 실제 실적이 좋아지면 주가는 이미 높은 위치에 있는 겁니다. 단순히 가격이 올라갔다고 해서 높은 위치에 있다는 게 아닙니다. 무슨 얘기냐? 실적이 올라간 만큼 주가가 그만큼 올라와 있다면 그건 비싼 주식이 되겠죠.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예상치에 대한 실적보다 주가가 더 낮은 위치에 있어야 돼요. 하지만 가격이 올라가는 건 다른 거다. 그래서 전망치가 증가한 종목을 찾자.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 올라가려면 돈이 필요하겠죠. 즉 매집봉이 들어와서 가격대를 올리고 외국인이나 기관들, 즉 세력들의 미친 매집 구간을 확인을 해야 된다. 자, 그럼 어떤 종목이냐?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해왔고요. 자, 주도주 공유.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15에서 30% 2주 안에 낼 수 있는 수익률에 대한 기대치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준비해온 종목에 대한 부분은 자, 폭등 전에 꾸준하게 매집 구간이 발생했다는 점, 그리고 상승하는 구간에서도 계속해서 거래대금이 늘어나고 있었다는 점, 그리고 직전 3개월 내 신고가 돌파 종목. 그쵸? 분명히 시장이 어떤 상황이든 간에 주가가 올라가는 상황이 나와야 되고 올라가는 과정 안에서 반드시 거래대금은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시세가 나오기 전 마지막 매수 기회 구간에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올라가는 구간에서 거래가 늘어난 거 보이죠? 그리고 옆에 제가 세력들의 매수세를 체크한 내용을 보시면 올라가는 구간별로 거래대금이 늘지만 올라갈 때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가 지속적으로 들어왔다는 점. 이 구간에서 제가 종목만 드릴 수도 있겠지만 어떤 식으로 타점을 잡고 매매를 해야 되는지 소통방에서 함께 진행을 하고 있고요. 소통방은 모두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물론 종목만도 따로 드리겠지만 등락하는 과정에서 어떻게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그런 부분 소통방에서 진행하고 있으니까 여기 010-8713-1916으로 주도주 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강프로의 소통방도 함께 초대를 해드리면서 지금 2주 안에 15에서 30% 수익률에 기대되는 주도주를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어려운 주식시장이지만 제가 준비한 이 종목 받아가셔서 모든 분들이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